한국에서 유명하고 인기 있는 트로트 가수이다. KBS에서 데뷔 10주년을 기념해 미니 콘서트를 열겠다고 밝혔다. KBS가 이찬원을 위해 미니 콘서트를 주최하는데 수억 원을 썼다는 보도가 많다. 이것은 이 연예인에 대한 방송사의 높은 관심과 평가를 나타낸다. 이찬원의 매니저는 TV조선도 이번 미니 콘서트에 협조를 요청하기 위해 접촉했다고 밝혔다. 그러나 이찬원은 앞서 KBS와 계약했다는 이유로 거절했다. 이는 이찬원이 그동안 좋은 인연을 맺어온 주요 방송사 KBS에 대한 헌신과 고마움을 보여준다. KBS와 협력하는 것은 이찬원의 미니 콘서트에는 큰 파장을 몰고 온 대형 방송사이기 때문에 많은 이점이 있다. KBS와의 제휴는 그의 미니 콘서트가 관객들에게 더 쉽게 다가갈 수 있도록 캣 파급력과 매력을 강화시킬 것이다. 많은 방송사들이 이찬원과 손잡고 싶어하는 이유는 대중을 향한 그의 매력 때문이다. 그는 뛰어난 트로트 가수로 잘 알려져 있고 연주력이 좋다. 이찬원이 등장할 때마다 단 한순간을 수천만 원을 끌어모을 가능성이 있다. 그의 인기와 재능은 그의 성공으로 이익을 얻고 협력할 기회를 얻기 위해 방송사들 사이에 관심과 투쟁을 일으켰다. 이찬원은 연예계에서 10년 동안 활동하면서 자신의 재능과 연기력을 입증했다. 그는 음악 경력을 통해 상당한 성공을 거두었고 많은 팬들을 끌어모았고 관객들로부터 큰 사랑을 받았다. 이찬원의 데뷔 10주년 미니 콘서트는 단순히 그의 경력에 중요한 획을 긋는 행사가 아니라 그를 만나 팬들을 충실히 환영하는 자리이기도 하다. KBS의 지원으로 미니 콘서트는 한국 연예계에서 크고 주목할 만한 행사가 될 것이다. 이찬원의 매력은 방송사들이 컬래버레이션을 원하는 것은 물론 그가 대표하는 독특한 트로트 음악 스타일 때문이다. 전통적인 트로트 장르는 한국 연예 문화의 필수 불가결한 부분이 되었고 이찬원은 이 음악 사이에서 빛나는 스타 중 한 명이다. 이찬원의 훈훈한 목소리와 감성적인 연주력 밝음이 어우러져 특별함과 매력을 동시에 선사한다. 미니 콘서트에서 전통 트로트부터 최신 히트곡까지 다채롭고 신나는 무대를 선보일 예정이다.